산만하고 시끄럽고 정신없으면 ADHD일까요? 정답은 아닙니다. 놀랍게도 조용하고 착하고 말도 별로 없는 사람이 진짜 ADHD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분들 실제로 정말 많습니다. 수없이 많은 우산을 잃어버리고 해야 할 일은 뻔히 알면서도 자꾸 미루게 되고 머릿속에 생각은 많은데 막상 손에 잡히는 건 아무것도 없고, 혹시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나 혹시 ADHD 아니야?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지 않으세요? 이 증상 겉으론 안 보이지만 당사자 입장에서는 꽤나 괴롭습니다. ADHD 환자 99%가 공통적으로 보이는 생활 패턴은, 그 첫 번째는요. 안녕하세요. 오늘 멘탈은 안녕하실까요? 멘탈주치의 수근원장 임수근입니다. 요즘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있어요. 원장님, 저 혹시 ADHD일까요? 근데요, 실제로 이 질문 하시는 분들 중 꽤 많은 분들이 정확한 의미조차 모른 채 자신을 의심하고 계세요. ADHD라고 하면 산만하고 정신없고 말 많고 부산스러운 사람, 이런 이미지를 떠올리기 쉽잖아요. 근데 현실은 정반대일 수 있습니다. 조용하고 얌전하고 멍하니 자주 딴 생각하고, 이런 분들도 충분히 ADHD일 수 있거든요. 혹시 여러분도 집중이 잘 안 되고 해야 할 일을 계속 미루고 하루 종일 뭔가에 쫓기는 느낌, 그런 경험 반복되고 있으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요, ADHD에 대한 오해를 바로잡고 성인 ADHD가 왜 늦게 발견되는지, 그리고 내가 의심된다면 어떤 행동이나 생활 습관을 봐야 하는지, 병원에서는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까지 진짜 현실적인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막연한 불안에서 벗어나 아, 이제 내가 뭘 하면 되는지가 명확해지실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1. ADHD의 정확한 의미와 증상. 많은 분들이 요즘 나도 혹시 ADHD 아닐까 하고 걱정하시곤 해요. 집중이 안 되거나 일에 자꾸 흥미가 떨어지거나 물건을 자주 잃어버릴 때마다 혹시 나도? 하는 마음이 드는 거죠. 그런데 사실 ADHD에 대한 정보는 너무 많지만 정확한 개념을 알고 계신 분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ADHD는 주의력결핍 및 과잉행동 장애라고 번역되는데요. 이름만 들으면 굉장히 시끄럽고 부산한 사람만 걸리는 병 같잖아요. 하지만 실제로는 조용한 성격의 분들도 많이 겪고 있는 질환이에요. ADHD는 주의력 부족, 충동 조절의 어려움, 그리고 과잉행동, 이 세 가지 증상이 다양하게 섞여서 나타나는 신경 발달 장애입니다. 쉽게 말하면 뇌의 주의 집중이나 계획 세우기, 충동을 조절하는 능력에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ADHD는 보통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뉘어요. 1.
부주의형 ADHD. 겉으로는 굉장히 조용하고 점잖고 착해 보여요. 그런데 속에서는 계속 딴 생각이 들고 집중이 흐트러집니다. 예를 들어서 수업 시간에 아무 말도 안 하고 앉아 있는데 머릿속에서는 지금 점심 뭐 먹지? 어제 뭐 했었지? 갑자기 옛날 일이 생각나기도 하고. 그래서 선생님이나 직장 상사분은 잘 못 알아차려요. 그냥 멍 때리는 애로만 보는 거죠. 그런데 실은 속에서 굉장히 많은 생각들이 격하게 돌아가고 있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2. 과잉행동 충동형 ADHD. 이건 우리가 흔히 ADHD 같다 할 때 떠올리는 스타일이에요. 말 많고 가만히 못 있고 질문에 답도 하기 전에 끼어들고 줄 서는 걸 못 참거나 누군가 얘기할 때 자꾸 말 끊고 들어가는 유형이에요. 어릴 땐 너무 산만하다는 소리 자주 듣고 어른이 되면 왜 이렇게 급하냐는 얘기를 많이 듣게 돼요. 세 번째, 혼합형 ADHD. 이 두 가지가 섞여 있는 경우죠. 조용한데도 집중이 안 되고 충동 조절도 어렵고 그래서 더 헛갈리는 경우가 많아요. 자기 자신도 난 왜 이렇게 산만하지도 않은데 일이 잘 안 풀리는 걸까 하고 자책을 하게 되죠. 이런 증상들은 그날 하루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게 일상적으로 반복된다면, 그리고 그로 인해 삶의 질이 떨어진다면 그건 단순한 성격 문제가 아니라 ADHD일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ADHD는 게으름, 의지 부족, 집중력 부족만으로만 설명이 되지 않아요. 그저 뇌의 구조와 작동 방식이 다를 뿐입니다. 하지만 이걸 모르면 자꾸 자기 탓을 하게 되고 주변에서도 오해를 하게 돼요. 그래서 정확히 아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나의 어떤 특징이 ADHD일 수 있는지를 스스로 이해하는 것부터가 회복과 변화의 시작점이거든요. 2. 성인 ADHD가 늦게 드러나는 이유. ADHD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그거 애들 병 아니야? 어릴 때 정신산만하면 진단받는 거잖아. 맞아요. 실제로 ADHD는 대개 아동기에 시작되는 뇌의 발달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어릴 때 증상이 뚜렷하지 않으면 진단이 안 된 채 그대로 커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성인이 돼서 어느 순간 생활에 벽처럼 툭 튀어나오죠. 성인 ADHD가 늦게 발견되는 가장 큰 이유는 학창시절에는 어느 정도 시스템이 ADHD를 가려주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는 시간표가 정해져 있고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는 게 있습니다. 공부도 이거 외워 라고 주어지면 그대로 외우면 됐어요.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일정 체크도 해주시고 실수도 아, 애가 좀 덜렁대네 하고 넘어갔죠. 그런데 성인이 되면요, 자기 스케줄 자기가 짜야 되고 회사에서는 누구도 지금 이거 하세요 라고 친절하게 알려주질 않습니다. 문제 해결도 혼자 해야 되고 실수하면 아, 성격에 문제 있다, 게으르다 이런 얘기 듣기 일쑤예요. 즉 학창시절에는 ADHD의 단점이 가려지고 성인이 되면 그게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죠. ADHD 하면 흔히 산만한 사람을 떠올리지만 사실은 조용한 사람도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말도 많지 않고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교사분들이나 부모도 이상하다고 느끼질 못해요. 대신 속에서는 계속 딴 생각을 하고 집중을 유지하기 힘든데도 아, 좀 애가 성격이 느긋한가 보다 하고 지나치는 거죠. 성실한 학생, 착한 아이였던 사람들, 어릴 때부터 얘는 참 착해요, 성실하게 하긴 해요, 이런 말 들었던 분들, 실은 남들보다 두세 배의 시간과 에너지를 써서 그걸 유지하고 있었던 걸 수도 있습니다. 왜 나만 이렇게 버거울까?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스스로를 몰아붙이기 쉬운 성격, 그래서 자책만 하다가 뒤늦게 병원을 찾는 경우도 많아요. 진단을 받는 것 자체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도 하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요인이 있어요. 요즘 디지털 환경이 ADHD 증상을 더 빨리 드러나게 한다는 점입니다. 스마트폰, 유튜브, 인스타 릴스, 쇼츠 다 빠르고 강한 자극이죠. ADHD가 있는 분들은 특히 이런 자극에 더 민감하게 반응해요. 뇌가 짧고 강한 정보에만 집중하게 되니까 긴 호흡으로 책을 읽는다든지 글을 쓴다든지 회의나 수업을 1시간 이상 집중하는 게 더 힘들어져요. 예전에는 그냥 성격이 급하네, 덜렁거리네 정도로 넘겼다면 요즘은 정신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면서 혹시 이게 ADHD일 수도 있을까? 하고 알아보는 분들이 늘고 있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진단이 늦어질수록 삶의 불편도 더 쌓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릴 때 조용하고 멀쩡했던 내가 왜 갑자기 이렇게 변했지? 라는 느낌을 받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은 그동안 가려져 있던 ADHD 증상이 이제서야 환경과 상황에 따라 드러나기 시작한 것 뿐이에요. 늦게 알아차렸다고 해서 절대 늦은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지금부터 내가 어떤 환경에서 어떤 방식으로 살아가는지를 조금 더 내 뇌에 맞게 조정해 주는 겁니다. 그 시작이 바로 정확한 이해입니다. 3. ADHD가 의심되는 사람들의 생활 속 신호들. ADHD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산만한 사람, 가만히 못 있는 사람만 떠올리시죠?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게 티가 나는 경우보다 일상생활 속에서 소리 없이 무너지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특히 성인 ADHD는 겉으로 봐선 전혀 몰라요. 하지만 들여다보면 굉장히 명확한 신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자잘한 실수가 많아요. 일상에서 메일을 보낼 때 파일 첨부를 깜빡한다든지, 회의 시간에 약속 시간을 혼동해서 헛갈린다든지, 은행 앱 들어갔다가 뭐 하려고 했는지도 까먹고 나오는 경우, 에이, 누구나 깜빡할 수 있잖아. 맞아요. 누구나 한두 번은 그래요. 하지만 ADHD는 그게 지속적이고 반복적이라는 게 핵심입니다. 이건 분명히 내가 아는 일인데도 놓친다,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한 번쯤 의심해야 돼요. 두 번째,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 보이면 아무것도 못해요. 할 일 목록이 길어지면 오히려 마비가 돼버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메일 보내고 자료 출력하고 서류도 정리해야지 생각만 하다가 결국 그 중에 아무것도 못하고 하루가 끝나는 경우, 할 일은 많은데 순서를 정하는 게 어렵고 한번 시작하면 그 일에만 파묻히다가 시간 개념을 잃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다 보니 자꾸 마감 직전 벼락치기를 하게 되고 일정이 꼬이면 또 자책하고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세 번째, 집중력이 너무 들쭉날쭉해요. 보통 사람들은 집중을 30분에서 1시간 정도 유지하고 잠깐 쉬고 이런 패턴인데 ADHD가 있는 분들은 10분도 버거울 수가 있어요. 책을 읽다 말고 휴대폰 보다가 커피 마시다가 다시 일하다가 또 딴 생각하고, 반면 어떤 일에는 이상하게 몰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번 꽂히고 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3, 4시간 집중하기도 하죠. 그래서 저 집중 잘하는데요? 라고 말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건 선택적 과몰입이고 주의력 조절이 어렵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 멍 때리기와 딴 생각이 반복됩니다. 회의 중에도 대화 중에도 방금 뭐라고 하셨죠? 말을 자주 합니다. 누가 이야기하고 있을 때 멍하게 있다가 문득 정신 차리고 뭐지? 하는 경우, 그게 하루에도 몇 번씩 반복돼요. 그리고 겉으로는 조용해 보여도 머릿속은 늘 분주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생각의 가지가 자꾸 뻗어나가면서 현재 상황에 집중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 정리정돈이 어렵고 공간이 자꾸 지저분해져요. 책상 위에 물건들이 항상 쌓여 있거나 언젠가는 치워야지 생각만 하면서 막상 손도 못 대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라서 손을 못 대는 거예요. 머릿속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생각이 정리가 안 되고 우선순위를 정하는 게 어려워요. 결국 그냥 아무것도 안 하게 되는 상태로 빠지기 쉽습니다. 여섯 번째, 시간을 조절하는 감각이 무뎌져요. 5분만 유튜브 본다고 했다가 1시간이 지나 있고 10분 늦게 나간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30분 뒤에 도착. 이건 단순한 시간관념이 부족한 게 아니라 지금 해야 할 일과 다음 행동의 연결이 잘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항상 급하게 뛰쳐나가고 버스나 지하철을 놓치고 시간이 너무 빨리 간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아요. 일곱 번째, 말이 많아지고 주제가 자주 셉니다. 대화 중에 아 맞다, 이 얘기도 해야지 하면서 이야기의 중심을 벗어나거나 다른 사람 얘기를 끊고 본인 얘기로 튀는 경우가 많아요. 이건 충동 조절의 어려움에서 오는 거예요. 말하고 싶은 걸 바로 참지 못하고 툭툭 내뱉는 거죠. 이처럼 성인 ADHD는 산만함보다는 무기력이나 자기 비난으로 나타날 때가 많고, 나 왜 이렇게 멍청하지? 난 왜 이걸 못하지? 하는 자책으로 이어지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실수 한두 번을 가지고 ADHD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런 패턴이 반복되고 삶에 불편을 주고 있다면 전문가의 진단을 받아보는 게 정말 중요해요. 4. 병원에서 ADHD를 치료하는 방법과 혼자서 개선시키는 방법. ADHD라는 말은 익숙하지만 막상 병원에 가면 거기서 뭘 해줄 수 있는 거지? 약을 꼭 먹어야 하나? 그냥 성격 차이 아닌가요? 이런 생각까지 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ADHD 진단을 받은 뒤 병원에서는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스스로는 어떤 방식으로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는지 하나하나 풀어볼게요. 병원에서는 어떤 치료를 받을 수 있을까요? 정확한 진단부터 시작됩니다. ADHD는 단순히 산만하다, 집중을 못한다는 이유만으로 진단이 내려지는 병은 아닙니다. 먼저 전문의의 문진을 통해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의 생활 습관, 행동 특성, 가족력 등을 자세히 확인하고요. 필요한 경우엔 주의력 검사나 인지기능 검사 같은 심리검사를 병행해요. 단순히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라는 말 한마디로는 ADHD를 확진할 수 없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게 핵심입니다. 약물 치료는 여러 가지 치료를 받아가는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도움이 되는 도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 많은 분들이 약은 중독되면 어쩌죠? 오히려 뇌를 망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걱정하시는데요. 요즘 사용하고 있는 ADHD 치료 약물은 수십 년간 연구된 안전한 약물입니다. 약물은 도파민 분비를 boosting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주의 집중과 충동 조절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집중해야 되는데 머릿속이 시끄러워요. 해야 할 일을 눈앞에 두고도 자꾸 미뤄요. 이럴 때 투약을 하게 되면 잡생각이 잠잠해지고 머릿속이 명확해지는 느낌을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중요한 건 약은 증상을 조절하는 도구일 뿐 그 사람 자체를 완전하게 바꾸는 건 아니에요. 내가 가진 가능성과 집중력을 온전히 발휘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까지를 합니다. 정신심리치료, 행동치료도 함께 진행돼요. 약만 먹는다고 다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병원에서는 인지행동치료, 생활습관 교정, 정서적 상담을 병행합니다. 예를 들어 일이 많아지면 마비돼요. 순서를 정하는 게 힘들어요. 이런 분들에게는 시간 관리 방법, 일정 정리법, 우선순위 구별하기 등 실질적인 방법들을 코칭해주는 프로그램을 사용합니다. 또한 정서적 기복이 크고 자존감이 낮아진 분들한테는 자기 비난을 줄이고 감정을 조절하는 훈련도 함께 들어가요. 혼자서도 ADHD를 개선할 수 있을까요? 진단을 받지 않았거나 약물 치료가 아직 부담스러운 분들도 생활 속에서 ADHD를 완화시키는 방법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일단 일정과 작업을 시각화하세요. 할 일을 머릿속에만 넣어두면 ADHD가 있는 분들은 잊어버리거나 건너뛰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할 일 목록을 눈에 보이게 만들어 두는 것 정말 중요해요. 포스트잇, 메모장, 알람 앱을 활용해 보십시오. 이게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5분만 해볼까? 전략을 또 한번 사용해 보세요. ADHD가 있는 분들은 시작 자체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30분 공부해야지 보다는 5분만 해보자 하는 짧은 계획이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작은 행동 하나라도 해보면 뇌가 시작했다는 감각을 기억하게 되고 다음 행동을 더 쉽게 이어가게 되거든요. 완벽하게 하자는 생각보다 지금 조금이라도 하자는 마인드로 바꿔보세요. ADHD가 있는 분들 중에는 완벽주의적인 성향도 많습니다. 그래서 시작을 미루고 자꾸 계획만 세우게 되는 거죠. 하지만 뇌는 행동할 때 더 잘 배웁니다. 완벽한 시작은 누구한테도 없어요. 지금 당장 10%라도 시작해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극을 차단하고 집중 공간을 따로 만들어 보세요. 시각 자극, 특히 소리 자극에 예민한 분들 많으시거든요. 공부할 때 스마트폰은 다른 방에 두고 책상 위에는 꼭 필요한 것만 올려두는 식으로 환경을 미니멀하게 세팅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작은 성취를 쌓을 수 있는 환경이 필요해요. 작은 성공이 반복될수록 나도 할 수 있다 라는 감각이 차곡차곡 쌓여나갈 수 있습니다. ADHD는 결코 나약함이나 게으름이 아니에요. 뇌의 구조적인 특성 때문에 주의력과 계획력, 충동 조절에 어려움을 겪는 겁니다. 중요한 건 나는 왜 이럴까 라고 자책하기보다 내가 지금 어떤 방식으로 살아야 조금 더 나아질까를 고민하는 겁니다. 필요하다면 도움을 받으세요. 그리고 혼자서도 해볼 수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 천천히 시작해보세요. 그게 ADHD와 잘 지내는 첫걸음입니다. 만약 이 영상에서 나온 내용 중 여러 항목이 나한테 해당된다면 혼자서만 끙끙 앓기보다 가까운 정신건강의학과에서 한번 진료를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ADHD는 진단도 가능하고 약물치료, 비약물적 치료도 모두 적용 가능한 질환입니다. 스스로를 게으르다, 왜 이러지? 몰아세우는 대신 도움받을 수 있다는 관점으로 자기 자신을 한번 바라봐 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혹시 주변에 나도 ADHD 아닐까? 고민 중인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멘탈주치의 수근원장이었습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도 또 이야기 나눠요. 고맙습니다.